온, 아, 뭐야. 아. 네, 안녕하세요. 오늘 특별 출연 박수찬이고 여기 승민입니다. 아, 네, 오늘 불닭볶음면을 어, 한번 시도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일단 데피고 있는데 어, 일단 다 데피면 하겠습니다. 아, 먹겠습니다. 아, 네, 일단은 어, 아이스크림 준비했고요.
삼, 이.
자, 이제 뚜껑 개봉할까요?
아, 아직인 것 같은데 이거 음료수도 만들 준비를 했고요.
네.
그리고 또 뭐 저희 계속
저희가 매우면 시, 제가 먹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리고 박시환 씨가 나오고 싶다 그래서 이제 많이 나올 겁니다. 근데 이제 된 것 같네요.
유후.
이제 이거 땁시다.
하나, 만들고 오겠습니다.
만들고
하나, 둘, 셋.
조금만 넣자.
우후.
조금만 넣자.
소스를 넣는다.
아, 쏘고 아, 아 소스 조금만. 아, 알았어.
아, 내가 뜯을게요.
알았어. 아, 아, 새끼.
유후. 아, 그거 잠시만 한 번만 보여주세요.
한번.
유후, 불닭볶음면.
근데 제가 매운 걸 잘 못 먹습니다.
다 넣겠습니다.
아, 미친.
저는 불닭을 완전 상으로 만, 와. 오, 액체 투입.
네, 그리고 손이 다쳐서 지금은 약간의 지금 있을 겁니다.
유후.
비비고 오겠습니다.
Let it go.
삼, 이, 일.
후.
어, 빨개졌습니다.
동시 도전.
어, 냄새는 좋은데? 냄새는 좋은데 이게.
동시 도전.
오, 야, 수찬아, 이거 좀 치워봐라.
자, 먹겠습니다.
아, 진짜 이게.
얘는 매운 것을 잘 못 먹는데요.
아, 좀만 더 섞을게.
제가 불닭 진짜를 엄청 많이 먹어봐서 제가 완전 잘 먹어요, 매운 거는.
오, 야.
진짜.
얘 진짜 매운 걸 못 먹어요.
어, 쭈쭈나기.
아, 눈물 날 것 같아, 벌써.
나 지금 눈물 났어.
야, 진짜 지금 벌써 냄새가. 아, 냄새가 이거 스파게티 냄새긴 한데.
야, 냄새가 강해.
어려져.
아, 어, 시도.
먹었습니다.
어. 갑자기 얼굴이.
<laughs> 벌써 매운 걸.
<laughs>
아이스크림을 선물.
먹을만한데?
자, 이럴 때 춤을 추면 되죠. Let it go, let it go. 매운 걸 먹지요. 됐어.
또 먹겠습니다.
졸라 많은데?
이거 탄산인가?
어, 탄산이야.
어, 탄산이면 안 되잖아.
내가 그러니까 안 먹을 거지. 아, 좀만 마셔. 아씨.
유후. 야, 승민이 언제까지 드려? 아, 먹고 싶어요. 군침이 도네.
지금 당신 엄청 매워 보이오.
얼굴이 빨개졌어요.
못 먹겠으면 패스를 하시오.
야, 매운데 탄산음료 먹으면 안 되는 걸 기억했어.
야! 어, 야, 쟤야. 나 저기야 바깥 공기 좀 쐬고 올게. 됐어. 아, 이거 너무 매울 것 같아. 아, 끝없이 도전하는데, 승민이.
어, 물이 없어요.
이런 거 원래 물 먹어. 아, 야, 입이 빨개졌어.
내 승빈이 아이스크림이
포기?
음. 포기인가요?
아, 아, 진짜 먹으면 돼.
수찬이가 있는데
저도 있습니다.
그냥 두 입만 더 먹어보고.
두 번만 더 먹고 내가 크게 두 입 먹어줄게.
진짜? 너 그러면 약속 지켜야 돼.
크게.
아, 졸라 크게.
어.
빡 집어서 빡 먹어.
자, 자, 제가 승미가 시도를, 승미가 두 입을 먹고 제가 어, 크게 두 입을 먹겠습니다.
아, 이걸 한 입, 이걸, 이걸 그냥 두 입으로 땡 까자. 응? 많으니까 땡 까자. 응?
만약에 나도 못 먹으면 에바야.
내가 먹을게.
알았어. 야, 얼마나 매운맛 저거를 벌써 다 먹었냐.
잠깐만.
젓가락 한 개, 어, 뭔가. 젓가락 한 개 더 준비해야겠다.
제가 이 정도 방금 전에 먹었는데 쟤도 방금 전에 먹었는데.
야, 포기? 포기?
승빈이가 포기했고요.
수찬이가,
수찬이가 등장했습니다.
야, 이 몇 방이죠? 아, 몇 방?
어? 어! 어!
늘 운이 안 좋을 거예요. 버리고. 제발. 지금 저기서 운동을. 깜짝 놀랐어. 이후. 아, 이거 끊었다.
많은데요?
괜찮아요.
나 이거 후회할 거다.
마음의 준비를 하고. 야, 승민아, 니 것 좀 먹을게.
안 돼. 이거 거잖아.
찍어, 찍어. 자, 마음의 준비.
도전! 아직이다.
한 입 먹었습니다.
이거까지 한 입에 그 수정이가 크게 먹는 데서.
별로 안 매운데?
거짓말 하네. 니만 써있어 맞다고.
지금 스, 수찬이 얼굴이 지금 엄청 매워 보이는데
아까 네 얼굴이 맵다고 써있어.
벌써 못 먹는 건가요?
야. 아, 잘못 삼켰어.
거짓말 하네. 깨병이라 그러는 거야.
아, 됐어. 야, 마지막 한 입 도전!
너도 그거 후회할까?
딱 한 입에 도전을 걸겠어.
와, 이만큼 남았어요.
쩔죠? 수찬이가 도와준 덕분이에요. 아유, 너무 많은 것 같은지.
먹어라.
수찬이 두 입 다 먹었고요.
끝.
이제 접니까?
네, 나 고체, 고,
야, 매워.
바뀌고 올게요.
고체.
수찬이도 춤춘다. 이제 먹자. 먹겠습니다. 존나 매운데?
야, 존나 맵다.
나 말지? 응.
아니, 땡기긴 땡기는데. 야, 벌써 다 먹었어요.
네. 저는
제가 큰 힘이 돼준 거예요.
별로 힘이 안 됐어요.
아, 실망.
당신아, 니, 니 아이스크림 좀 먹어도 되냐?
끝났습니다.
알겠습니다. 니 뭐, 다 먹어. 승미야, 아직도 매울 거 뭐.
저 지금 제가 다 비웠습니다.
야?
그, 안녕히 계십시오.
아, 나 봐봐.